음. 아이, 예뻐. 음. 음. 밥 먹고 와서 만져줄게. 응. 따라와. 밥 먹으러 가자. 가자. 고고. 가자. 고. 일로 와. 응. 음, 귀여워. <laughs> 음. 아이, 귀여워. 냐옹. 뭐 하고 있는 거야?
붓기 빼기. 유튜브에서 봤는데 나도 살짝 스쳐가면서 본 거라서.
제대로 하고 있는지 몰라?
어.
여기 뼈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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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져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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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져주고, 그리고 코 옆에 여기를 만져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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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져주고, 그리고 여기 턱 여기를 이렇게 뭐 이렇게 하라 했던 것 같은데.
아, 붓기 좀 빠진 거 같지?
벌써?
원래 이 정도면 다 빠진대. 근데 따뜻한 거 먹으니까 나 붓기 좀 빠진 거 같지 않아? 대답. 옆에 이렇게 예쁜 수영장 있는데.
근데 들어갈 수가 없어. 수영복이 없거든. 맨날 검정티만 입고 다녀.
아, 맞다. 우리 뭐 단벌 신사지?
맛있겠어.
이건 뭘까?
뭐?
이거 뭐지?
비 온다고 했는데 오늘도 날씨가 좋네.
여기도 기상청이 잘 안 맞나 봐. 우리나라랑 비슷한 점이 있네.
<laughs> 여보, 야옹이가 여보 손톱 깎는 거 보고 있어. 응, 응, 안 돼, 들어가면 안 돼.
야!
귀여워, 야옹이들.
발톱을 깎아야 되는데 어, 아빠 발가락만 깎으면 되려나? 여보가 한번 봐줄래? 아빠 발가락만 깎으면 될까?
발톱이 없는데 여보 뭘 깎아?
발톱이 있는데 여기. 버려진 마차.
<laughs> 짐 찾으러 가는 길 화창하구나.
아주 좋구나.
<laughs>
쟤네 새끼가 있어서 위험하다고.
애기들 물, 물 먹고 있어. 옆에만 지나가자. 옆에만 지나가자.
아, 경계 모드. 와.
애기도 있어.
위험해, 여보.
아니야, 멀리 있어서 괜찮아. 와, 그림 같아, 여보.
우리만 떨어졌지.
우리만 안 그림이야.
여보?
진짜 멋지다. 결국 수화물을 찾지 못하고
우리는 밥을 먹지.
마음을 달래며 밥 먹기. 그래도 예쁘다.
<laughs>
<laughs> 예쁘니까 마음 푼다.
분주한 테디지.
안전 완료.
많은.
오케이, thank you. 수영복 구매 완료.
네. 아니야, 여보.
음, 찾았다, 우리 가방. 세 시 반에 만나.
꼭 만나, 이번엔.
세 시 반에 만나.
아.
꼭 있어야 해. 깔끔하게 청소를 해주셨구만.
직원분들도 엄청 친절하고 덕분에 우리 짐도 찾고.
친절해. 아니야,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.
그래도 기분이 좋잖아요?
음, 엄청 좋아.
야, 이거 왜 다친 거냐?
헐, 피났어?
그런가 봐.
마데카솔 바를까?
죽진 않겠지. 가자. 일단 우리 일단.
갔다 와서 약 바르자.
어, 어, 어.
여보, 차 빼.
당신 빼야지.
왜 여보 먼저 빼?
이거 당신 거요.
그래? 좀 빼줘.
어?
응? 여보 먼저 출발해.
여기 못 타고 나가.
우리 신발이 드디어 바뀌었어.
신발?
응.
짜란.
구매한 신발.
바가지 먹은 것 같지만 그래도
아니야, 우리 그래도 좀 깎았어. <laughs> 출발.
어, 깎긴 했지.
가세요. 비 와. <laughs> 비가 오는데 우린 일단 갑니다. 가방 찾으러.
아니, 캐리 안 내렸구나. 아, 저 우리 건 줄 알았어.
<laughs> 우리 도와주시는 분.
여기 사람 다 친절해요.
<laughs> 곧 만나, 캐리야. 아, 우리 캐리야 비 오는데 찾았어. 기분 좋아. <laughs>
이게 뭐야? 우리 여보 거짓골이야. 심지어 케이크 큰 캐리어를 자전거 싣고 왔다고. 어떡해? 나도 그런 거야?
우리 신혼여행인데 이게 무슨 일이야?
옷도 여보 더러워.
어.
아, 어쩔 수 없어 여보. 샤워해야 돼.
아, 일단 숙소에 들어가야 되니까.
씻어야 돼. 아.
정이 우리한테 돌아왔어. 숙소. 우리는 완전
왜?
다 젖었는데.
거짓골.
아, 히. 여보.
수심을 보여줄까?
응.
어?
아.
점점 내려간다 나. 이렇게? 이렇게? <laughs> 아우 짜.
비 오는 날 수영이란. Good. 여보, 우리 캐리어를 찾았으니까 짠하자. 하나, 둘, 셋, 짠!
짠.
우리의 이제 행복 신혼여행을 위하여.
위하여.
음.
아우.
맛있어? <laughs>
다이빙 해야 돼.
안 돼, 안 돼, 위험해.
Excuse me. Diving. Okay?
<laughs>
Excuse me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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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Diving okay? Sure? <laughs> Okay.
나, 나들.
어? 보자.
조심, 조심. 너무, 너무, 너무 하지 마.
어?
얼굴 박으면 어떡해.
알았어. 어, 야, 미끄러워.
캐리어를 찾아서 기분이 좋아. 안에 수영복도 입었지롱.
야, 이런데 당신이랑 와도 좋지만 좀 친구들끼리 와도 좋겠다. 프리하게 다이빙도 해줄 수 있게 하니까. 우리 애들이랑 오면 요 맥주를 오지게 시킬걸? 그때 말해줬지. 김태민이랑 단둘이 갔는데도 맥주 한 그 바게스 다 먹어가지고 또 사러 나와가지고 팁으로 얼마밖에 안 줬는데 제대로 치우지도 않았다고.
파리가 너무 많아.
심지어 내 코에도 앉아서 갔어 방금.
행복하다 얘.
나도.
지금 나 이제 모든 그 뭔가 캐리어가 마지막까지 마음에 계속 걸려 있었거든.
그러니까.
근데 그게 딱 없어지고 나니까 지금 너무 행복하고.
멋지다.
<laughs> 다리 봐라. 다, 다리는 왜 들고 있는 거야? <laughs>
이렇게 이렇게 밀어야 돼. Go! 나는 또 미고랭. 대진이는 치킨 커리.
치킨 커리요.
맛있겠는데?
고양이가 제 옆에 와서요. 자기도 달래요. 하지만 넌 줄 수 없어요.
맛있겠다.
넌 사료나 먹으렴.
너 언제 올라왔어? 깜짝 놀랐잖아.
아, 여보, 안 돼, 안 돼. 아, 노노노노노노노. 절로 가. 여보, 쫓아.
<laughs> 괜찮아.
야!
<laughs>
야! 어, help me.
아, 너, 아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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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<laughs> No, help me. 아, 왜 빨리 보내. 요 올라오면 당신 책임지죠.
괜찮아. 안 올라와, 안 올라와. 또 빈땅이랑 이번엔 바나나 주스. 역시 수영 후엔 라면이지.
Maybe they like you.
<laughs>